안녕하세요, 김소장입니다. 아, 오늘은 선재도입니다. 저 뒤에 보이는 바다가 선재도입니다. 예. 오늘 여기 선재도 풀빌라 아, 현장입니다. 지금 이제 풀빌라의 이제 뒤에서 한번 배경 보여드릴게요. 저쪽에 이제 언덕 너머가 이제 풀빌라 부지인데 진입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도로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어, 또 이제 도로를 만들게 되면은 이게 어, 수직거리하고 그러니까 수직거리, 수평거리 여기서 십칠 퍼센트 이하가 돼야 돼요, 우리 법으로. 그래서 이제 경사 각도가 이제, 어, 수평거리, 수직거리를 재가지고 요 각도가 현재에서 십칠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만이 허가가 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작업을 하기 위해서, 어, 도로 이제 터파기를 하고, 그 다음 이제 벽체에, 어, 담장, 어, 옹벽 공사를 이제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제 옹벽 공사를 이게 한 번에 다 못 치는 게, 어, 너무 이제 깊고 한 이 구간부터 한 이 미터 정도 내려가서 본 그 기엘, 기엘에서 한 이 미터 이상 내려와요. 그래서 이제 위험하고, 위험하고 이래서 이제 단계별로 저희가 이제 옹벽을 설치하게 됩니다. 여기 지금 레벨을 봤는데 저 밑에 도로에서 저 굴착기 있죠? 어, 굴착기 때까지 십칠 퍼센트 나와요. 이 토목 도면이 보면 이렇게 참 어렵습니다. 이게 이제 역엘보인데 이 도면들, 그다음 벽체, 일반 이제 건축 도면보다 토목 도면이 더 어려워요. 그래서 철근 상세도, 그 다음에 이제 옹벽 배수 상세도, 이제 신축 줄눈, 뭐 이음, 뭐 보강토. 그래서 이런 이제 도면을 이제 기, 기준으로 해서 이제 작업을 하게 돼요. 그다음 베이스, 그다음 뭐 뒷채움, 이렇게 상세가 다 나오거든요. 이렇게 이제 옹벽 공사를 합니다. 네, 지금 이제 옹벽 공사 철근 배관을 하고 있습니다. 기초를 치고, 어, 이게 이제 저판이죠. 저판을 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옹벽, 어, 철근, 어, 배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형태가 다 들어갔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쭉 이어서 저 위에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제 옹벽 공사할 때 이제 핵심이 뭐냐면, 어, 버팀목이에요. 그 기리발이라 하죠. 이게 이제, 어, 폼을 다 대고 나서 타설할 때 이게 이제 터지지 않도록 이렇게 버팀목을 대줘야 되는데, 어, 그냥 이 뭐 아무것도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버팀목이 지지될 수 있도록 철근을, 철근으로 우리가 이렇게 만듭니다. 만들어서 여기서 이제 서포트를 대가지고 이제 지지할 수 있게끔, 그래서 버틸 수 있도록 측압이 다 만들어놨죠. 예. 그래서 이렇게, 어, 버팀목, 어, 나중에 이제, 어, 기리발을 하죠. 어, 그걸 이제 버틸 수 있도록 미리 이렇게 이제 심어 놓습니다. 이걸 안 해놓으면은 나중에 터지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뒷면하고 이 옹벽 공사의 특징이 뭐냐면 토사의 힘이 저기서 뒤쪽에서 와요. 그래서 뒤에가 항상 굵은 철근이 들어갑니다. 예. 안쪽에는 이제 주동토압이라 그래요. 비가 내리면, 어, 정확하게 이제 비가 내리면 이게 흙이잖아요. 예. 이게 흙인데 일 미터를 기준했을 때, 어, 쉽게 그냥 일 미터를 기준했을 때 저 흙물이 일반 물보다 밀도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올라갑니다. 이게 뭐냐면 측압이 더 걸립니다. 그래서 일 미터에, 일 미터 정도 저 흙물이, 어, 이렇게 이제, 어, 장마철에 비가 오게 되면은 측압이, 어, 압력이 한 십이, 어, 킬로파스칼 정도 걸려요. 굉장히 많이 걸리잖아, 그죠? 예. 그래서 일반 물보다는 이런 흙물, 흙물의 압력이 더 많이 걸린다. 어, 밀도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올라가요. 그래서 뒤에 이렇게, 어, 굵은 철근, 여기 십육 밀리미터 이렇게 굵은 철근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압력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게 밀리지 않도록 균열도 안 가고 그렇게 이제, 어, 항상 배근이 그렇게, 철근 배근이 그렇게 이제 일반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 이제 이 저 밀도를 계산 안 해요. 이 이제 비가 오면은 이 흙물들이, 어, 물이, 뭐 하늘에서 그냥 일반 물인데 이게 섞이면 흙물이 되잖아요. 이게 밀도가 올라가요. 그래서 압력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증가됩니다. 장마철에는. 그래서 이 옹벽공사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냥 대충 아무렇게 하면 안 되고 진짜 이런 밀도까지 계산해서, 어, 그렇게 이제 시공하고 더 이제 좀 튼튼하게 더 이제 보강을 더 잘하고 이렇게 해야 돼요.
네, 이게 이제 야산입니다. 원래 야산을 지금 깎아가지고 여기 이제 여기에 이렇게 이제 풀빌라를 건축하게 되거든요. 깎으니까 뭐 이래 바위도 많이 나오고, 그래도 크게 뭐 큰 돌들이 바위가 청석이라든지 이런 거 나오면 뭐 골치 아픈데 아직까지는 그렇게는 안 나왔어요. 그래서 다행이다. 청석 나오면 이거 정말 이 임야 이런 거 잘못 건드리면 청석 나오면 아유, 그 깨내는데 민원도 민원이고 돈도 돈이고 정말 힘들거든요. 네, 이 부지에 이제 저희가 풀빌라 짓고, 자, 위에서 바라보면 정말 바다가 한눈에 이렇게 다 비치죠. 사방으로. 네, 선재도 현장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